네, 안녕하세요. 괴도미녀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clears throat> 닉네임을 바꾸려고 구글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닉네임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름 수정을 이렇게 눌렀어요. 저는 괴도미녀라서 이렇게 하고 제가 닉네임을 허니로 바꾸려고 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허니로 바꾸려고 하는데 이렇게 저장을 하면 이렇게 서버 오류입니다. 자꾸 이렇게 떠요. 계속 이렇게 저장을 계속 눌러도 최근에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구글 플러스 이름 정책에서는 이름 변경 빈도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떠요. 제가 이거 <clears throat> 최근에 하지 않고 이거 한 29일 지났을걸요? 아마 20일 넘게 지났는데도 이렇게 안 되는 거 보면 진짜 이상해요. 잠시만요. 이건 아니고, 제가 이거 진짜 보면 <clears throat> 다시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했거든요. 잘못된 것 같아서 다시 했는데 이게 진짜 20일 넘게도 지났는데 이렇게 하는 기간이 최근에 했다니 이게 말이 안 돼서 이렇게 허니라고 치고 했는데도 계속 이렇게 돼요. 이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